안녕하세요, 웰컴TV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일체형 수냉쿨러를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이 상품은 이엠텍의 REDBIT 이백사십 밀리미터와 이백팔십 밀리미터 일체형 수냉쿨러입니다. 우리가 예전에 커세어나 엔지엑스티나 이런 고가의 일체형 수냉쿨러가 굉장히 유행을 할 때에는 이 수냉쿨러들이 금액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버클럭을 하시거나 아니면 씨피유를 굉장히 하드하게 쓰시거나 이런 분들한테만 필요한 그런 수냉쿨러였었는데, 이제 요즘에는 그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도 이런 일체형 수냉 쿨러들이 출시가 되고 있고요. 이런 쿨러들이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성능이 굉장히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외관적인 부분이 허접하다든지 이러진 또 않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이엠텍의 REDBIT 이백사십 밀리미터, 이백팔십 밀리미터 수냉 쿨러도 단순히 auto 알지비만 지원되는 쿨러가 아니라 메인보드와 동일하게 색깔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알지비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튜닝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보실 수 있는 쿨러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죠. 제가 한번 뜯어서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백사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금액대가 육만 원대거든요. 고사양의 수냉 쿨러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이 물로 식혀주는 이 수냉 쿨러임에도 불구하고 육만 원대에 구성할 수 있다는 것은 약간 이런 튜닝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씨피유의 발열이나 이런 것들을 일반 공랭보다는 조금 더 잘 잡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크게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쿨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패키징 돼 있는 모습을 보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라디에이터에 팬이 장착이 된 상태로 출고가 되고요. 자, 워터 펌프를 보시면 아크릴로 되어 있는 캡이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에는 당연히 알지비가 나오게 세팅이 되어 있겠죠. 그리고 이제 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장착이 돼서 나오는데, 개인적으로 이렇게 팬이 장착돼서 나오는 이런 쿨러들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쿨러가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쉽게 장착이 할 수 있는 반면에 이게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면 다시 다 풀어야 됩니다. 뭐 그런 부분은 각각의 장단점이 존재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연결되는 것들을 보면 팬 전원선 Y, 젠더가 함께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오 볼트 알지비를 연결할 수 있는 요 알지비 케이블도 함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을 하시고 메인보드에 오 볼트 단자에만 꼽아주시면 바로 메인보드랑 연동이 되게끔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씨피유와 맞닿는 이 부분은 구리 베이스로 되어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 구리가 열전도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쿨링 성능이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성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일단은 저희가 언박싱을 마치고 한번 실제로 꼽아서 과연 어느 정도의 쿨링 성능을 보여줄 것이며, 그리고 소음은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백사십 밀리미터는 이 정도로 볼 수 있고, 이백팔십 밀리미터도 같이 준비를 했으니까 자, 이백팔십 밀리미터도 한번 확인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백사십 밀리미터나 이백팔십 밀리미터나 차이가 있다고 하면 결국에는 이 라디에이터 크기 차이와 팬의 크기 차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다만 이제 그 이백팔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라디에이터 용량이 좀 더 크기 때문에 더 좋은 쿨링 성능을 내줄 수 있다라는 정도만 인지를 하시고, 케이스에 따라서 이백사십 밀리미터만 구성이 가능한 케이스가 있고 이백팔십 밀리미터만 구성이 가능한 케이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내가 쓰는 케이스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서 구매하실 때 꼭 한 번은 체크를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이백팔십 밀리미터도 마찬가지로 구성의 차이는 없습니다. 사이즈상의 차이를 제외하고는 딱히 큰 차이를 볼 수는 없고요. 이게 두 가지 모델로 나오니까 선택의 폭이 좀 더 넓어졌다라고 정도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실제로 시스템에 물려서 과연 소음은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이 나인 천구백 케이를 오 점 영 기가헤르츠로 오버클럭을 하고 저희가 테스트를 진행해봤을 때 REDBIT 이백사십 쿨러는 평균 온도 육십삼 도, 최대 온도 칠십일 도 정도를 체크할 수 있었고요. 평균 소음은 약 사십구 데시벨 정도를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엔지엑스티 엑스 오십삼 같은 경우는 평균 온도 오십구 도, 최대 온도는 육십팔 도였고요. 평균 소음은 오십이 점 삼 데시벨 정도로 REDBIT 이백사십보다는 그 쿨링 성능은 좀 더 좋았지만 소음은 조금 더 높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저희가 REDBIT 이백사십 수냉 쿨러와 엔지엑스티 엑스 오십삼 이 수냉 쿨러 두 개를 가지고 테스트를 진행을 해봤는데 약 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금액대인데 어, 사실 십만 원 정도를 투자를 해서 온도를 삼 도를 낮출 것인가에 대한 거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정도로 이엠텍 REDBIT 이 수냉 쿨러가 굉장히 잘 만들어진 쿨러가 아닐까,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백사십 밀리미터, 이백팔십 밀리미터 리뷰를 또 진행을 해봤으니 그냥 가면 섭섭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소소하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일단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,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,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 이 REDBIT 이백사십 밀리미터 그리고 REDBIT 이백팔십 밀리미터 수냉 쿨러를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추첨은 공정하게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가 생방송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연휴 끝나고 이월 십오일에 저희가 라이브를 통해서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많은 참여하셔서 이 아주 성능이 뛰어난 REDBIT 수냉 쿨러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